안녕하세요, 지당한입니다. 제가 그동안 공부해왔던 마음 공부의 이론들을 쉽고 빠르게 이해할 수 있도록 세 편의 영상을 만들고자 합니다. 첫 번째 파트는 우주의 근원 탐구를 통해 현실이 작동하는 심오한 배경을 알아보고, 파트 투에서는 현실 창조와 끌어당김의 실제적인 방법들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마지막 세 번째 파트에서는 내면의 해방과 진정한 자아 발견을 추구하는 방법을 통해 외부 환경에 흔들리지 않는 평화와 자유를 찾아가는 지혜를 배워보고, 모든 마음 공부의 방법론들이 어떻게 하나로 통일될 수 있는가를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시리즈 영상 중 첫 번째 영상 파트 원을 시작해 보겠습니다. 파트 원. 우주의 근원 탐구. 현실을 빚어내는 보이지 않는 장과 그 법칙. 우리가 현실이라고 부르는 것은 무엇으로 이루어져 있을까요? 그리고 우리의 의식은 어떻게 이 현실에 영향을 미칠까요? 첫 번째 파트에서는 그 심오한 질문에 대한 몇 가지 놀라운 통찰을 제시하는 이론들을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일. 디바인 매트릭스. 감정과 신념이 현실을 창조하는 장. 그렉 브레이든은 고대 영적 지혜와 현대 과학의 교차점에서 디바인 매트릭스라는 개념을 제시했습니다. 이는 우주에 존재하는 모든 것을 연결하는 거대한 에너지 장으로, 특히 우리의 감정과 신념이 이 매트릭스에 직접적으로 영향을 미쳐 현실을 창조한다고 설명합니다. 그는 우리가 보내는 감정의 주파수가 이 장을 통해 현실로 변환된다고 말합니다. 핵심 원리, 연결성. 우주 만물은 서로 분리되어 있지 않고 하나의 보이지 않는 장인 디바인 매트릭스를 통해 긴밀하게 연결되어 있습니다. 의식의 영향. 우리의 의식, 특히 감정은 강력한 주파수 형태의 에너지로, 이 매트릭스는 우리의 감정적 의도에 따라 물리적 현실을 재배열하고 형성합니다. 예를 들어 강력한 사랑이나 감사의 감정은 긍정적인 현실을, 두려움이나 분노는 부정적인 현실을 끌어당깁니다. 잠시 멈춰서서 실천해보기. 지금 당신이 가장 바라는 미래의 모습 하나를 떠올려 보세요. 그리고 그 모습이 이미 현실이 되었을 때 느낄 수 있는 감정에 집중해 보세요. 그 감사와 기쁨의 감정을 온몸으로 느껴보고 그것을 온 우주로 퍼져나가게 하는 겁니다.
이. Zero point field, 무한한 에너지와 정보의 바다. 양자 물리학의 개념에서 확장된 zero point field는 심지어 진공 상태인 공간에도 상상할 수 없을 만큼 거대한 양의 잠재적인 에너지가 끊임없이 출렁이고 있다는 이론입니다. 해럴드 푸트호프 같은 물리학자들은 이 제로 포인트 에너지가 모든 물질의 근원이며 우주 전체의 정보가 담겨있는 거대한 에너지의 바다일 수 있다고 주장합니다. 무한한 잠재력. 우주의 가장 기본적인 수준인 양자 수준에서조차 무한한 에너지와 정보가 존재하며 이는 모든 현실 창조의 근원입니다. 정보의 창고. 이 필드는 우주 전체의 모든 정보와 가능성을 담고 있는 거대한 정보 저장고로 여겨집니다. 에너지와 의식의 상호작용. 일부 학자들은 인간의 의식이 이 zero point field와 상호작용하여 잠재적인 가능성을 현실로 드러나게 할 수 있다고 봅니다. 이는 모든 것이 연결되어 있다는 디바인 매트릭스의 개념과도 연결됩니다. 잠시 멈춰서 실천해보기. 눈을 감고 당신 주변 공간이 텅 비어 있는 것이 아니라 셀 수 없이 많은 에너지와 정보로 가득 찬 무한의 바다라고 상상해 보세요. 그리고 당신이 그 바다와 연결되어 있으며 그 안에 무한한 가능성을 끌어당길 수 있다고 느껴봅니다. 삼. 홀로그램 우주론. 전체가 부분에 담긴 환영의 세계다. 데이비드 봄과 칼 프리브람과 같은 과학자들이 제시한 홀로그램 우주론은 우리가 보는 현실이 실제로는 더 깊은 차원의 현실에서 투영된 홀로그램이라는 혁신적인 이론입니다. 홀로그램의 한 조각에도 전체 이미지가 담겨 있듯이 우주의 모든 부분은 전체에 대한 정보를 포함하고 있으며 모든 것이 비국소적으로 연결되어 있다는 개념입니다. 투영된 현실. 우리가 경험하는 삼 차원 물리적 현실은 보이지 않는 더 높은 차원의 내포된 질서로부터 투영된 환영과 같다는 것입니다. 비국소성. 시간과 공간에 구애받지 않고 모든 것이 즉각적으로 연결되어 있습니다. 한 부분의 변화가 전체에 영향을 미치고 전체의 정보가 모든 부분에 담겨 있습니다.
의식의 역할. 우리의 의식이 이러한 내포된 질서와 상호작용하여 특정 정보를 해독하고 외부의 세계를 형성한다고 볼 수 있습니다. 우리의 생각과 인식이 현실을 구성하는 강력한 힘을 가집니다. 이는 우리가 현실을 적극적으로 창조할 수 있다는 믿음의 과학적 근거를 제공합니다. 잠시 멈춰서서 실천해보기. 당신 자신이 작은 우주이자 전체 우주의 모든 정보를 담고 있는 작은 홀로그램 조각이라고 상상해 보세요. 당신 안에 우주의 모든 지혜와 힘이 있다는 것을 느껴보고 당신의 생각이 얼마나 강력한지 성찰해 봅니다. 오늘은 마음공부 총정리 첫 번째 시간 파트 원 우주의 근원 탐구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았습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 파트 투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